예, 신성델타테크 함께 보면서 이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이제 서남이 이제 관련주였죠. 근데 얘들이 이제 이 전 고온, 고온 초전도체 후보 물질을 뭐 네마틱 뭐라고 해요. 그래서 이 재료가 갑자기 튀어나왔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초전도요. 이거 이제 시작이라니까요, 진짜. 왜냐하면은 국민이 초전도라는 테마를 이미 다들 알고 있어요. 이렇게 부각을 제대로 받았는데 지금 초전도는요, 전 세계가 어떻게든 개발해야 될 물질 중에 하나입니다. 어, 하나고, 이 또 문제는 얘는 이제 시작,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 이차전지 차트 얼마 안 올랐어요. 진짜. 이렇게 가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완전 솟구쳤어요, 진짜. 그때 당시 차트가 지금이랑 똑같아요, 이차전지가. 진짜. 옛날에 생각해보세요. 초전도도 이차전지도 완전히 완성된 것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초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최초에 초전도란 얘기가 나왔을 때 어, 영하 뭐 백구십 도인가 백팔십 도 여기에서 작동한 게 초전도가 유일했었어요, 이게. 그런데 지금 고온 초전도체라고 하면은 생각보다 요거보다 일단 낫죠. 점점점 새로운 물질로 개발되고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결국은 이 초전도체는 갈 수밖에 없고 신소재 관련 업체도 앞으로도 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시작이고 전 세계도 개발하려고 돈 쓰고 있고 정부에서도 밀어주려고 하고 있고 이런 테마를 우리가 버릴 이유가 있나요? 특히 대장은 누구다? 신성 델타테크인데 맞잖아요. 현재 백이십일 선 위에 차트가 안착되고 다시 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다시 오만 원 선까지는 어떻게든 올라가요. 자, 일 차 목표가는 오만 원이에요. 그런데 저는 칠만 원까지도 봅니다. 정말 갈 때 슈팅 제대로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막 쉽게 버릴 만한 그런 종목은 아닙니다. 얘가 진짜 끝났, 초전, 초전도란 테마가 저, 벌써 끝났으면요, 이미 여기까지 박살 났었어야 돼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 이건 꼭 들고 있어야 될 테마 중에 하나다라고 어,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튼 또 이제 손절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해요. 삼만 오천 원 깨시면 손절하시면 됩니다. 어, 이건 백이십일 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부각을 좀 받고 시간이 걸리니까 어, 다른 쪽으로 이제 하, 그 다른 쪽으로 또 이제 돌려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 결국 주식도 왔다 갔다 하면서 어느 쪽이 수익이 빨리 난지도 체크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수급을 보면요, 사실상 지금 투신들이 지금 들어왔어요. 얘들이 절대 이런 막 테마주를 잘 편승을 안 한 애들이거든요. 반도체나 뭐 자동차 요런 데는 잘 들어오는데 이런 불확실성이 있는 걸 안 들어와요. 그런데 지금 들어와 있다는 거는 지금 올라간다고 보는 거예요. 얘들 뭔가 아는 게 있습니다, 분명히. 특히 세력들도 지금 매집하고 있고 개인분들만 지쳐서 팔고 있는 상황이에요. 항상 돈 못 버시는 분들의 이게 뭐냐면은 기다릴 만큼 기다리고 결국 못 버텨서 나가고, 기다릴 거면 계속 기다리던가. 맞잖아요. 그리고 평단가가 높다 생각하면 추가 매수 때려 들어가야 되고, 밑에 내려갈 생각 항상 해야 돼요. 우리도 올라갔으면 내려오면 또 있습니다. 근데 고점에서 왜 자꾸 백 퍼센트 다 박아버려 가지고 밑에 내려왔을 때 아무것도 못하고 추가 매수라도 할 생각을 항상 해야 되는데, 꼭 그런 생각을 좀 이 특히 많은 손해를 보신 분들은 요런 요런 데 들어가서 물려버리고 아무것도 못하고 손절도 못하고 좀 이런 좀, 좀 제대로 좀 다시 한번 잡아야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제가 지금 목표가도 말씀드렸고 손절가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자, 이게 개인마다 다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대응 전략은. 그 이유가 평균 단가, 평단가 때문에 그래요. 평단가. 평단가 때문에 달라집니다. 대응 전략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평단가별 대응 전략을 알아야 된다는 거고, 또 막상 우리가 목표가 가죠. 혹은 손절가 눌러야 되는데 못 눌러요. 매도 버튼을. 그 기회 또 놓쳐버리고. 제가 또 추가로 영상에서 백 퍼센트 오픈을 못하는 그런 내용도 분명히 있어요. 왜냐하면은 민감한 정보다 보니까 제가 싹 다 여기서 풀어버리면은 문제가 생길 여지가 있겠죠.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못 알려드리고, 영상 안에서는 어 그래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어 개인적으로 어 여쭤보시면 저한테 어 알려드릴 거예요. 추가적으로 이 대응 전략, 이 평균 단가에 대한 대응 전략도 알려드릴 겁니다. 어 제가 잠시만 개인 번호를 오픈해 둘게요. 위에 오구이구 칠팔이삼 번호로 간단히 그냥 신성델타테크 쓰신 다음에 평균 단가 함께 적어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이제 신성델타테크 영상에서 공개하지 못한 정보 함께 답장으로 알려드리고, 평균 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함께 알려드릴 거니까 이것만 받아서 매매하시죠. 제가 자신 있게 말하는데 퍼포먼스 진짜 어마어마하게 낼 거예요. 수익 면에서. 어 이거 꼭 웬만하면 받아가시고, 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하면서 해야 꼭 알아야 할 내용이 있어요. 다들 뭐 주식하는데 어 많이 힘드실 거예요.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회복되고 있는 종목도 있을 테고, 어, 수익 중인 종목들도 있을 텐데, 아마 대부분이 물려있는 종목이 어, 대부분일 겁니다. 맞잖아요. 이게 정말 행동이 중요해요. 손해를 보았을 때 했던 행동, 우리가 수익을 봤을 때 했던 행동, 이거를 구별을 지을 줄 알아야 하거든요. 주식은요 정말로 단순해요. 정말 그냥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이게 바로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어렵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다가 정보를 얻으려고 뭘 하죠? 이것저것 또 영상 찾아보고 공부하시고. 그런데 영상 찾아보면 다들 뭐라고 해요? 다 좋대요. 무조건 올라간대요. 어, 여러분들 보셨던 영상 다 그럴걸요? 대부분의 영상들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런 얘기만 하지, 손절가 이거 절대 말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여러분에게 손절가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영상을 제작하는 제작자가 시청자의 생각을 하냐 안 하냐, 여러분들 생각하냐 안 하냐 이거예요. 뭐 삼프로티비, 뭐 선대인, 매경, 뭐 이런 거 다 보면요, 다 좋다고 해요. 뭐 삼성전자나 뭐 네이버 이런 거 뭐 좋다고 하고 하는데 이거 조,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알아요. 다 뻔한 이야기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을 다 한다는 거예요. 정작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이 뭐죠? 내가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사실상 이게 가장 궁금한 거 아닌가요? 어디에 사서 어디에 팔지. 그런데 저는 다 말해줘요. 제가 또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사람은요, 인간이, 우리가 일단은 사람이란 거를 인정을 해야 돼요. 인간의 본성, 이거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여기서 인간의 본성이 뭐냐? 재미, 흥미, 이게 없으면은 사실상 돈을 못 벌어요. 재미와 흥미가 있어야 돈을 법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해야 재미가 있겠죠. 무슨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예요. 돈 버는 재미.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 이야기 안 해줍니다. 맨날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고 뭐가 옳다, 어떤 산업의 방향이 이렇다, 이만큼 클 거다. 아까 말했죠. 여러분들이 정작 궁금한 거는 이게 아니라, 그래서 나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데, 맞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은, 아, 그때 살걸, 아, 그때 팔걸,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이런 생각을 좀 여러분들 그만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이걸 해결해 드리자, 제가 뭐라고 했죠? 오십에서 딱 여러분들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딱 이것만 준비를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좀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테마 주도주, 이거를 그냥 하나를 선정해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돌아올 테마를 딱 미리 선점하는 주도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든 거예요. 하락장에서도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는, 그러니까 안전하게 수익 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들. 더 이상 물리기 싫잖아요. 일주일, 자, 일주일 안으로, 일주일 안으로 어떻게 상승할 테마를 미리 선점하는 거, 이게 정말 메리트, 메리트가 있어요. 이 주-, 테마 주도주를 잡으면요, 좋은 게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거의 없어요, 손해가. 근데 이게 맞아버리면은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 그것도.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어, 저는 그 말을 좀 하고 싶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카톡방 많이 들어와 계세요. 지금 보시면은 실제 카톡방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매수 신호 같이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사신 분들 이렇게 사신 분들이 나오고 수익 인증도 해주시고 해요. 지금 카톡방에서 여기 나와 있는 카톡방 그대로입니다, 여러분들. 저 뭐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 매일매일 수익 나게 보일 거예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매일매일 수익이 나요. 실제로. 뭐 들어와 보신 분은 아실 거고 이미 들어와 계신 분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신 말씀들이 진짜 고수가 나타났다. 어, 사실 수익자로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많아서 딱 깔아버리면은 아, 여러분들 또 뭐 안 보여요, 이게. <laughs> 맞잖아요. 수익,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여러분들한테 이런 거 다 보여드린 것보다 제가 말씀드린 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면 뭐라고 했죠? 아까 강조드린 게 딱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에서는 소액이에요. 주식 투자의 소액이에요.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들이 많은데 여러분들 다른 사람 남의 말 듣고 매수할 때 정말 적게 매수해야 돼요. 진짜 적게 시작해야 돼요. 맞잖아요. 적게 시작하는 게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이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고 그리고 이제 뭐 하다 보면은 분명 여러분한테 무언가가 생겨요. 이 무언가가 뭘까요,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재미예요. 재미. 돈 버는 재미. 이런 게 생겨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 그 재미를 좀 어, 겪으시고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다 보고 그때부터 시드를 좀 늘리셔도 금방금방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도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그리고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거 시간이 다 해결해주는 요인이거든요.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시라 이거예요. 한 종목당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여기 보면 이십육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삼, 이십사, 십구, 삼십이, 최소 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나야지 이게 수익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야 수익 본 맛도 있을 거고, 보시면은 매일매일 수익 나고 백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나오고 있어요. 여기 있으신 분들은. 지금 시장은 단타가 답입니다, 여러분들. 장기 투자하면 안 돼요. 또 자신감 회복되고 벌어들여가지고 그대로 복리 효과 누리셔서 이제는 한 번 매도할 때마다 백만 원, 이백만 원 따니까 바로 수익 나시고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늘어난대요. 꾸준한 수익이 결국 중요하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그래서 또 이제 이 방은 또 어떻게 들어온지 설명드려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분들 카카오톡방 들어오시는 거 정말로 간단해요, 생각보다.
자, 보시면요, 여기 채널 어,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밑에 텔 여기 그 채널 링크가 있어요. 어, 카카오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채널 링크가 있는데 그대로 카카오톡방 링크를 누르시면은 무엇가 나올 거예요. 뭐가 나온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나올 거예요. 비밀번호 입력하는 게. 제가 원래 오픈해놨는데 이게 그냥 오픈해 놓으니까 하도 광고업자가 많이 들어와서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들었어요. 그래서 들어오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은 카카오톡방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전화번호 오픈해놨죠. 여기에 간단히 단톡방이라고 딱 여기 세 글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방 입장 비밀번호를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는 그런 주식 투자를 제가 하시길 바라면서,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이게. 그 단톡방 여기 들어오시면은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특히 여러분들 어디 물어볼 것 없는 재무제표랑 공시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알 데도 없고 이거 즉시 즉시 제가 바로 답해드려요. 다 해석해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언제 오를지 모르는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안전하게 수익을 착착 쌓아가며 아까 말씀드린 시작은 백만 원이지만은 이거 일억, 십억 만드는 거 이거 시간이 해결해주는 부분이거든요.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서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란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 채널 구독 누르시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구이구 칠팔이삼 이쪽으로 단톡방이라고 딱 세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어, 방 입장 비밀번호 알려드릴 테니까 어, 들어오셔가지고 어, 많은 어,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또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하나 같이 운영 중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정보들이 정말 많이 올라와요. 어, 정말 많이 올라오는데 예, 여기도 같이 들어오세요. 비밀번호는 얘는 바로 딱히 안 걸려 있어요. 그냥 아까랑 똑같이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냥 정, 영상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카카오톡방 링크 밑에 바로 텔레그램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 누르셔가지고 예, 그냥 이건 바로 들어와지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주식시장이 어떻게 현재 시장이 돌아가고 있는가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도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바랄게요. 생각보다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도 들어와 계시길 바라면서 어, 아무튼 이제 뭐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이제 소액으로 점점 하다 보면은 분명히 일억, 십억 생기는 구간이 생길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까지 사고 싶었던 명품, 자동차, 집도 내 집 마련도 꿈이 절대 아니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다시 뵙도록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